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쾌변을 돕는 음식 5가지를 자세히 소개할게요. 각 음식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와 함께 설명할게요. 1. 푸른 건자두. 푸른은 천연 완화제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와 소르비톨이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하루에 35개 정도 먹으면 변비 예방과 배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2. 아마씨 아마란스 씨앗. 아마씨에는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있어 장내 노폐물을 잘 밀어내고 장벽을 자극해 쾌변을 유도합니다. 요거트나 샐러드에 섞어 먹으면 효과적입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3. 요거트. 유산균이 풍부해 장내 좋은 균을 늘리고 소화를 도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간 요거트를 꾸준히 먹으면 변비 완화에 도움됩니다. 4. 고구마. 고구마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내 수분을 잡아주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찌거나 구워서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쾌변에 좋습니다. 5. 사과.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장운동을 촉진합니다. 껍질째 먹으면 더 많은 식이섬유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식이섬유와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이 쾌변의 핵심이에요. 하루에 적절한 양의 물과 함께 위 5가지 음식을 꾸준히 챙기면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